진홍의 사신 경쟁무시가 두 개가 있는 캐릭터 시벨린 일 조 세팅입니다. 장비 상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벤트 인퍼널 세트에다가 삼십 주년 이벤트 효과, 그리고 내실은 커프는 졸업 상태, 뭐 백사, 다 백사십, 뭐 물복을 하든 찌르기를 하든 relic도 오까지 돼 있네요. relic도 오까지 돼 있어서 찌르기를 하든 물복을 하든 내실은 빵빵하고 펫 상태도 뭐 다 돼 있고, 연마내실 상태는 고체, 고방, 영강 다 돼 있고, 호호 상태는 이클립스 백칠십에 모코마 이백십, 내실비가 들어갈 필요가 없죠. 청룡칭호에 오가까지 돼 있고, 에타 레벨은 사십입니다. 이미 뭐 내실은 끝났다고 봅니다. 내실은 끝나죠. 장비 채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군주님이 저한테 이제 카톡으로 그렇게 하셨거든요. 사십일로 에타 leveling 하는 것도 생각을 하고 계시다고 하셔서, 요즘 장비가 다 싸졌다고 해도 이것저것 하면 돈 엄청 들어가서 일단은 효과를 이 호 효과 하신다 했죠. 가능하면 사백이요? 근데 사백을 맞추면 팀 값이 적어지는데? 근데 상관없긴 합니다. 남는 돈으로 템은 맞추면 되는 거니까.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사, 사백 효과를 했을 때 찌르기랑 이 호 효과 찌르기랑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면 돈이 딱 떨어지네요. 일 조. 이렇게 했을 때 찌르기가 천백 나오네요. 만약에 이 호를 갔을 때는 오차 범위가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내가 이천이백 나오네. 지금 본주님이 원하시는 거는 최대한 가성비 있는 세팅이어서, 근데 돈을 이렇게 꽉꽉 채우지 말까요? 돈을 꽉 채우지 말고 무난무난하게 맞출까요? 앞에 어려움은 토벌이랑 다 할 수 있을 정도? 신컨텐은 이제 가려면 한개이클 아예 오셋을 다 맞춰야 돼가지고 그, 그러기에는 이제 돈을 더 써야 되고, 이렇게 하는 게 깔끔하긴 하다. 이거는 그냥 가성비 좋아 보이고, 근데 깔끔한 거 한 부위씩 바꿔 나가는 것도 괜찮고, 더 이제 스펙업 할 거면 이건 효과를 팔고 사고 해야 돼서 사백은 일단 계속 끼, 끼고 갈 수는 있으니까. 안 그래도 그렇게 연락이 오셨어요. 일단 사백 효과 매물이 올라와 있는 거 사고 남는 돈으로 이제 진행해도 되냐고. 그러면은 그걸 사고 이렇게 가닥 잡고 갈까요? 이거는 그냥 장비 합이어서 코프랑 이런 거 추가하면은 코어까지 계산했는데 이천오백 넘어갈 거예요. 사백 효과를 일단 구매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해도 괜찮죠. 상황 봐야 될 것 같아요. 돈 괜찮으면 어비스 사 셋에 이클 윙 가는 것도 괜찮죠? 바로 구매했습니다. 하나씩 다 직작할게요. 매물 있는 거 사고. 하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가 될 수 있어서 하면서 돈이 남는 것 같다 싶으면은 어비스 사 셋에 떡이클 윙도 갈 수 있는데 충분히 되겠네요. 이게 완전 짜세였네. 이게 칠천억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칠천억이라고 하면 크게 안 왔는데 사백이라고 하니까 와, 씨, 아이템 하나에 사백만 원이네. 갑바는 매물이 있나? 오, 있다. 바로 이거 사서 진행할게요. 요즘 트렌드에 맞게 피조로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최상의 부가 다 돼 있어서 깔끔해가지고. 아, 레어님도 있어요? 레어님 얼마에 파는데요? 어, 오백사십이요? 조, 조금 더, 조금 더, 조, 조, 조금 더, 조, 조, 좀 더, 좀 더. 자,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한데 깔끔하게 오백 풀거래 가면 안 되나요? 아이고, 우리 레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또. 그리고 이클립스 세 개 제작해야 되거든요. 인장 여유 되시는 분 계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에타 사십인데 훈장 충분하지 않을까요?
아, 맞네. 우리가 있네. 인장이 있네요. 그냥 알아서 만들겠습니다. 오, 아자, 아이씨, 깜짝이야. 뭐야, 이거. 아, 근데 나쁘지 않아. 왠지 알아요? 쓰다가 이클립스로 업그레이드 시키면 되거든. 찌르기는 십오 주문서가 저렴하지 않습니까? 잉크도 안 해도 된단 말이죠. 아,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 쓰다가 이걸 이제 재료로 쓰면은 굉장히 가성비 좋죠. 한개작 삼백팔십억에도 있지만 이건 또 다시 팔고 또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 바로 재료로 써버릴 수 있다는 거. 재료값보다 쌀걸요 저게? 변장 두 개 삼백억에 뭐 문양값만 해도 삼백사십억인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조 진홍의 사신 시벨린 세팅입니다. 정빠님 지금이 기회입니다. 사백억가 산 거 다시 칠천이백억에 파셔서 수익 <laughs> 신선한데? 리스트 매물이 있어요? 바로 계산해볼게요. 룰렛비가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만드는 거는 칠백오십억이면은 재료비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룰렛 돌릴 때 매직 리폼비 삼십억으로 잡거든요, 기대값. 인천비까지 해서 넉넉히 오십억 쓴다 치면 팔백억이면 만들고, 구백억이면 좀 비싼 것 같은데요. 한 팔백십억, 이십억이 올라왔으면은 살까 하는데 우리가 만드는 게 낫겠는데? 억가당에서 막 백억 쓰지 않는 이상 구백억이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이 깔끔한 거는 이제 백이도 다 돌아가 있어서 깔끔하긴 하네요. 두 개 다 띄우는 게 빡세거든요. 잠그고 돌려야 돼서. 우리는 찔 명크만 하면 되니까 다 직작할게요. 무기부터 리스트 윙 어비스 사 셋. 아, 근데 진짜 시에나가 없네. 추가적으로 더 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 일, 일조 이천억 세팅인데 뭐 일조 준비하신 거여서 시에나는 따로 준비하시면 되실 듯?
A few moments later.
이클립스 스피어로 제작 무기는 만들었습니다. 이어서 손목 날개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이클립스 윙도 끝났습니다. 이제 리스트 하나 남았습니다. 이렇게 리스트까지 끝났습니다. 이칼 무기, 날개, 리스트, 떡작, 삼떡, 삼떡 클립스. 요즘 이게 대세죠. 주스텝 뻥튀기 하는데 굉장히 좋아가지고 이 세 개가 요즘 대세입니다. 세 개 끝났고 리폼을 돌려야죠. 이제 지옥의 시간이 왔습니다. 일단 얘네가 이제 잘 돼야 돼요. 얘네 기대값은 삼십억 생각하면 됩니다. 아, 존나 아깝다. 오각 재료나 영광 같은 거 설날 때 싸지냐고요? 설날 키트 십이일날 나오면 한 구십팔 퍼센트 이상 싸집니다. 아, 아, 지금 딱 떴, 떴으면 기대값인데. 아, 일단 대기. 너 일단, 너, 너 다시 보자. 아, 이런 씨. 아, 까비. 아, 왜 이래. 너도 일단 대기.
어, 됐다. 일단 얘는 됐고 가자. 다시 가보자. 백이 좋아요. 백이 바, 물복으로 바꿀 생각 안 들 거. 오, 오, 깔끔하다. 나이 있다. 이거 이렇게 잠그고 명중 띄우면 되거든요. 다음에 엘소로 하세요. 그리고 날개도 똑같거든요. 잠그고 명크 엘소로 하세요. 얘네는 금방 떠요. 이거는 십 퍼센트 확률로 오차범위 낙차가 십이어서 이제 무기 끝내면 끝입니다. 오케이, 끝났어요. 정빠님, 제 거 사 셋 이백사십억 어떠냐고요? 보여주시겠어요? 신발 부가작 이쁘네요. 다 루란이네. 다 돌아가 있네요. 이런 건 이제 다음에 대팔 때도 좋아가지고. 그러면 지금 템 세팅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염치 없이 자꾸 네고를 했지만 유쾌하게 다 네고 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일 조 세팅 끝났어요. 돈 오백억 남았습니다. 아직 인챈트가 얘네가 안 되긴 했는데 인챈트까지 하면 대충 한 삼백억 남을 듯? 인챈트 마무리하고 정리해드릴게요. 찌르기가 몇이 나오고 어떻게 다 돈 썼는지. 템셋 문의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카톡 주세요. 아, 깜짝이야. 나 이거 그냥 주시는 줄 알았네. 감사합니다. 이클 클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개작 이클립스 클로를 획득하였습니다. 전이하라고 주신 거죠? 어, 진짜 이거 이클 클로는 얼마에 파세요? 여기서 홍보해드릴게요. 혹시 이클립스 한개작 클로 구하시는 분 있으면 델포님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사천억에 올려놓으셨다고 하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흥정 한번 해보시면 쿨하게 해주시지 않으실까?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 아니면. 찌르기 시벨린 일 조 세팅 이제 막바지 단계입니다. 토벌전 정도는 기본 도핑하고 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상 냄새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아, 씨발. 아, 아깝다. 치... 근데 육십구만이면 뭐 나쁘지 않네요. 팔십만 이상 막 상, 최상 노리는 거 아니면. 혹시 돌릴 생각 있으시면 말씀해주시면 돌릴게요. 중 맘에 안 든다, 돌리고 싶다 말씀해주시면 돌리겠습니다. 재설정 다섯 번만 더 해볼까요? 하겠습니다. 다섯 번이면은 이거 남겨드릴게요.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끝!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조작! 와, 이거 야, 뭐 너네도 환불 한번 해볼래? 이거 조작 아니야? 어, 잠깐만, 그 끝인가? 마지막인가 이제? 제발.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다섯 개 더 가자고요? 그럼 또 참을 수가 없죠? 가야죠. 가라면 가야죠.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끝!
The only thing I Stronger, step by. I've been around the globe.
끝. 상. 오, 잠깐만, 근데 칠십만 넘어서 아, 좋아하긴 좀 그런데 <laughs> 칠십만 턱딱 걸쳤는데요? 그러면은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찌르기 시벨린 일 조 세팅이었고요. 현재 템 세팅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한 개 어비스 찌르기 내부위, 찔한 개 왕국메일, 갑옷, 떡작 이클립스 스피어, 떡작 이클립스 리스트, 떡작 이클립스 윙, 그리고 사백 찌르기, 떡작 아크론의 자력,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일조 육백억 시작해서 일조 사백억 쓴 것 같아요. 이미 내실은 다 돼 있으셔서 내실비로는 따로 들어갈 게 없어가지고 다 아이템으로 처음에 생각한 대로 이렇게 다 구매했습니다. 청룡칭호 끼고 마을 찌르기는 이천오백이 나옵니다. 이천오백일 나온 아바타 강화 들어가면 이천오백오십이죠. 그리고 아까도 누가 물어봤어요. 어비스 코어를 왜 이거를 날리고 부스탯으로 올려야 되나요? 라고 물어봤잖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어코마 하는 것보다 부스탯으로 하는 게 더 싸게 먹힙니다. 이클 지역에서는 코어 받아서 이천육백칠십 나오고 있습니다. 아바타 강화하면은 이천칠백까지도 나오고, 이클립스 보스 컨텐츠는 뭐 당연히 이제 맥댐이 뜰 거고, 토벌전으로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세팅 너무 깔끔하죠? 깔끔한 세팅. 그냥 로카고스 해볼게요. 음, 크라운이 없어서 미스 뜬다. <laughs> 잠시만요. 이건 이제 순격의 무딜? 나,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 뭐냐, 공증도 세팅 아예 안 돼 있는 거라 무기도 그러고 리스, 손목도 그러고 시에는 아예 없습니다. 생각보다 눈이 잘 뜬 거죠? 공증이 없는 상태였어서 오늘 일 조 시벨린 세팅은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